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오 분 사주풀이 기초편. 오늘은 사주 어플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인데요. 예, 우선 일단 사주를 보기 위해서는 사주를 세울 수 있어야겠죠. 근데 이 사주를 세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만세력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만세력을, 만세력을 통해서 올해, 그리고 이번 달, 그리고 오늘, 그리고 내일이, 아니, 오, 지금 이 시간이 어떠한 정보로 이루어져 있느냐를 원래 만세력을 보게, 보고 찾아야 합니다. 뭐 책력이 됐건 만세력이 됐건 그걸 보고 찾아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좀 많은 것들을 좀 그 사주 패턴 공식, 그리고 사주가 어떤 식으로 이제 이루어지는지 그걸 학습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학습을 하지 않아도 사주를 편하게 세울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어플리케이션 사주 만세력입니다. 옛날에 피씨에서는 이 사주 세우는 프로그램을 많이 활용을 하셨는데, 이제는 그 스마트폰이 많이 발전을 하면서 많은 이제 다양한 좋은 어플리케이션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만세력 어플들도 상당히 다양한데요. 제가 이제 미리 띄워놨는데, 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시면은 거기에 그 하늘도마뱀 만세력을 치시면은 그 하나의 어플이 나옵니다. 개인적으로 어, 굉장히 좀 선호하고 있는 그 만세력 어플이에요. 뭐 유료 어플도 있고 무료 어플도 있는데, 이거는 지금 무료로 배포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십만 이상 다운로드 그렇게 되어 있고, 뭐 별점도 이제 사 점 사 개, 리뷰도 굉장히 많죠. 예, 그만큼 많은 분들이 이 만세력을 활용하신다는 의미가 되기도 하겠죠. 개인적으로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속적으로 이제 업데이트도 되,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주요 사용법에 대해서도 이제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이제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설치를 해서 이제 펼쳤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위에 이 위치가 이제 연월일시 정보, 태어났을 때의 연월일시를 입력하는 장소입니다. 뭐 그거 이외에 나머지 뭐 저장을 하고 하는 부분들은 이제 다 나올 텐데요. 그 이 어플 사용법 동영상이 그 여기 링크되어 있으니까 보시면은 그 구글 플레이에 보시면은요, 그거를 활용하셔서 보시면 될 것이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아셔야 되는 거는요, 여기 굉장히 많은 글자들이 나와 있죠. 이거 겁내실 필요 없어요. 자, 이거는 우리가 알고 계시죠? 양력, 음력, 일자 표기입니다. 당연히 지금 시간대로 한 거니까 지금 시간대는 한 살이겠죠. 그리고 여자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력, 음력 표시, 뭐 윤달, 뭐 그렇게 표시하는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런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내가 입력할 때 보면은 이제 여자, 남자 표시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거에 의해서 이제 다르게 나오는 거죠. 남자, 여자 표시가. 그 다음에 지금이 이월 달인데 이월 달에는 입춘절기가 삼 일 이십삼 시 오십팔 분에 시작을 하고 우수는 십팔 일 열아홉 시 사십삼 분에 시작을 한다. 사령은 뭐 무토고 대운은 이 점 이 운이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다 모르셔도 돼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뭐냐면요, 여기만 볼 수 있으면 됩니다. 요 대운 보는 것들도 나중에 이제 이거 보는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한자가 많아 보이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한자 안 많은 거예요. 한자 안 많아요. 요 위에 있는, 자, 아까 전에, 자, 제가 지난번 설명에서 사주 팔자라고 했죠? 이 사주 팔자에서 이 위에 있는 곳을 천간이라고 했고 여기를 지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천간은 총 열 개, 그리고 지지는 열두 개. 우리가 보통 뭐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해가지고 쥐, 소, 범, 토끼 막 그렇게 해서 뭐 십이지신 동물 이야기하는 것들 들어보셨죠? 그게 이제 십이지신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소긴 소인데 이 신이라는 글자가 경이나 신이나 둘 다 오행이 금에 해당이 되는데 오행, 오행의 금에 해당되는 색상은 흰색이에요. 나중에 이거 다 배우실 텐데요. 여기에 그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색상도. 목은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데 원래 파란색인데 여기서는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딱 이 되어 있는 게 요게 이제 흰색 소니까 올해는 흰소의 해가 되는 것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뭐 작년은 이제 경자년이었기 때문에 흰 쥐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 식 이제 정보들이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요 여덟 글자들, 그리고 요 각각의 글자들이 이거 스물두 자, 스물두 자예요. 어려울 필요가 없어요. 딱 스물두 개의 한자 그것만 외우시면 돼요. 근데 그것도 많이 보시다 보면은 뭐 어렵지 않게 이제 좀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여 위에 이 각각의 글자에 뭔가 한, 한글로 적혀 있죠? 요게 이제 십성통변이라고 해서 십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 본원이라고 되어 있는 게 나 자신을 의미해요. 나 기준이 되고 나와의 관계에 의해서 나머지 각각의 글자들이 십성이라고 불리는 그 특정 의미들로 배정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도 다 이렇게 되어 있죠. 요 딱 보시면은 여기 식신이라고, 신금이 식신이라고 되어 있죠. 요 글자가요. 그리고 어, 어디 보자. 우리 보통 어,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여기 신금 이렇게 있죠. 요게 이제 식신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똑같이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 이것도 원래 딱 산출을 해야 되는데 산출할 필요 없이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우실, 뭐 어렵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요 밑에 나와 있는 게 이게 십이 포태 십이 신살인데 요것도 원래 사주 보시는 분들이 중요시 여기지만 요거는 우리가 요거는 이제 다루진 않을 거예요. 요거 하다 보면은 이제 좀 한 세월 가기 때문에. 그 다음 여기 밑에 있는 글자들 여기 천간들이거든요. 이렇게 딱 돼 있는 게 이 지지에 천간이 숨어 있다라고 해서 지장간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요것도 모르셔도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보셔야 될 게 뭐냐. 자, 이렇게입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요 싹 다 가리시고요. 위에 요거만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 위치만 이제 학습을 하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에서 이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